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저 빡 끼기 전에 제 버스를 기다리면서 교회에서 나와서 정류장까지 뛰어오느라 헐떡헐떡 하고 있습니다. 아, 재밌는 게 이제 버스 앱이 있으니까 늘 앱을 보고 시간을 보다가 맞춰서 나오는 건데, 교회에서 나와서 걸어서는 오 분이 넘고 뭐 뛰어서 한 이 분, 삼 분 한 이 거리가 정류장인데, 제가 그래서 내비에서는, 어, 앱에서는 한 육, 칠 분 남았을 때는 무조건 빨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 분 딱 눈, 기도하다 눈 뜨니까 오 분 남았나? 막, 어, 장, 사 분 남았나? 막 이러는 거예요. 으아! 해서 정신없이 뛰어나왔어요. 이 더운 날씨에. 물론 약간 선선합니다. 근데 딱 와서 여기 쪽 근처 왔더니 막상 이 버스 여기 뜨는 게 육 분이 남았다고 뜨는 거예요. 이게 뭐지? 그러니까 앱이랑 실제랑 잘 안 맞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잖아요. 이게 위성으로 뭐 하는 건지 이렇게 하는데 백 퍼센트 맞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여러 번 경험했거든요. 어쩔 때는 안 온 것 같은데 지나가, 지나간 적도 있고, 어쩔 때는 온 줄 알았더니 더 기다릴 때도 있고, 다 다른데 어쨌든 미리 와서 마음 편한 게 나으니까. 제가 문득 생각, 무슨 생각 들었냐면, 내가 이런 걸로 불평할 때가 아니다. 왜? 예전에 이 앱이 없었어요. 아시다시피 정말 저 학생 때는 없었습니다. 그냥 버스 기다리는 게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냥 무조건 예상 감으로 뛰어오고, 제가 엄청나게 뛰어다녔던 기억이 많이 많아요. 조금만 오면 막 버스가 지나가는 게 보니까 막 뛰어서 정신없이 잡고, 아, 학교 갈 때도 그렇고. 근데 지나고 보니 지금은 편하지만 그때는 그때 또 낭만이 있었던 거죠. 핸드폰 없이 살면서 이웃 사람들을 쳐다보고 친구 만나면 대화하고 떠들면서 가고, 핸드폰이 아니라. 지금도 물론 말하면서 뭐 핸드폰 하면서 대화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그때는 정말 더 많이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서로 의식하고 좋은 의식을 하면서 대화도 하고 서로 사람도 쳐다보고 돌아다니는 것도 보고. 근데 이제 어느새 핸드폰에 꽂혀가지고, 그러니까 결국 그거야. 편리함이냐 낭만이냐. 우리는 편리함을 얻은 대신 낭만을 잃은 것이 아닌지. 그러니까 그때는 예전에는 편리함은 없었지만 낭만이 있었던 건 아닌지. 뭐 둘 다 없을 수 있고 둘 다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마음 자세. 내가 낭만을 그 유지하는 거. 김창호 교수님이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건 동, 동안이 아니라 동심이다. 그 말처럼 우리 금요일 이제 휴일 다가오는데 오늘 하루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주-, 편리한 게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걸로 인해 마음이 평안하신지, 더 욕심이 오히려 더 생기는 건 아닌지, 낭만 이런 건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면서 낭만 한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보겠습니다. 일. 최고 사람 너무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 편은 아름다운 주 얻었다. 삼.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께 걱정 많아서 자기 찾아갔다. 사. 우리에서 행복하고 하늘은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난 자상원 센터라며 리더십과 권위건진 남편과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칠. 육백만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해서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태대랑 토크쇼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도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가 쓰임 받다. 십삼. 십육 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도 사람들도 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에이아이 끌려다니지 않는 스마트폰 게임기 빠지지 않는 주도권 잡나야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어 마스터로 재테크 정보 됐다. 십팔. 남을 돌려 뛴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오. 동정은 하나님 뜻을 이루는 도가 됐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어, 어쨌든 부모님 덕에 부유하거나 그러지 않아도 가난한 적 없었고, 아, 내가 정말 부모님 없이 혼자 집을, 가정을 이루어야 됐고 집을 얻어야 됐고 뭐 차를 사야 됐고 이런 분들은 상상할 수 없이 고생한 거예요. 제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제 마음에 편리함이 감사함을 당연함이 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당연한 거 아니라 은혜였어 이 찬양 다시 떠올리면서, 아, 그럼 내가 지금부터는 좀 이 악물고 악착같이 해내야 된다. 가장이라고 생각하고 해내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크리스찬 퍼피님과 우리 라이팅 곰돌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막판에 얘기하네요. 늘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